어, 흡수, 어, 흡수, 어, 흡수, 턴, 어. 자, 어떤 게 문제냐면요. 발목에, 자, 어, 그 스키딩을 만들고 short turn을 하거나 했을 때 저희는 무조건 나와야 되는, 되는 동작이 피봇팅 동작. 피봇팅 동작은 자, 발목을 이런 식으로 살짝 비-, 돌려준다고 어, 돌려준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. 그냥 내 발바닥의 몸 센터의 중심으로 스키를 다운, 흡수, 자, up 하면서 어떻게 되냐? Up 하면서 이런 식으로 살짝 돌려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테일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돼요. 근데 지금 다들 밀 때 그냥 이렇게만 밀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skidding이 좀 덜 나와요. 자, 어떻게 되냐? 만약에 A자로 보여드린다고 하면, 자, 턴 하면서 여기서 스키를 자, 돌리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. 내가 돌리는 이미지보다는 몸으로 돌리는 게 아니고요. 발목과 스-, 어, 발바닥을 이용해서 자, 엣지를 자, 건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자꾸 만들어 주셔야 돼요.
네.
요거를 다리를 피면서, 다리를 피면서 양발을